오늘은 정말 그냥 약간 진짜 꿀템 잘 쓰고 있는 거 위주로 가져오는 거라서.
야, 너 이기니까 야구리 좀 터는 것 같은데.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하울을 계속 하는데 나는 에디터들의 약간 각각 맡은 영역이 있다고 생각해. 허황을 맡고 있고요, 쓸모없음을 맡고 있고요. 여러분 제가 바로 이 디에디트에서 쓸모 있음을 맡고 있거든요. 아시죠? 그러면
애들 표정이 안 좋아. 네 발에 대해서 알고 싶지 않대.
아 진짜 같이 못 해먹겠네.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M 아!
에디터 H입니다.
저희가 오늘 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선 이유가 있죠. 오늘은 어, 저희가 그동안 되게 하울을 많이 했잖아요. 거의 몇 년 했지?
뭐 한 이 년 정도는 하울만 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소개한 물건들이 정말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우리가 소개했던 것들 중에서 진짜 아직까지 쓰고 있는 우리의 인정을 받는 그런 꿀템이 있지 않을까. 그런 것들 한번 다시 소개해보자.
음. 한때 지나간 사랑이 아닌 정말 오랫동안 그런 걸 뭐라 그러지?
음, 내 곁에 오래 남아서 찐사랑, 오래된 연인, 권태기, 이별, 헤어짐.
찐사랑. 아. 그래서 저희가 저 다섯 개, 에디터 M 다섯 개 뽑아봤는데 이걸 또 그냥 하려니까 우리가 좀 싸우고 싶은 거야.
하루 경쟁, 경쟁이 중요해요.
어.
여러분, 경쟁을 해야 돼, 사람은. 그래야 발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저는 그리고 얘랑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화밖에 안 나요.
싸움밖에 안 해.
<laughs> 싫거든요.
근데 또 공정하게 저희가 저희끼리 할 수 없으니까 저희가 또 심판원을 모셨어요. 피디 둘, 원, 투, 그리고 에디터 B 이렇게 세 명의 심판을 모시고 저희가 물건을 하나씩 꺼낼 때마다 잘 듣고 뭐가 더 내 마음을 흔들었는지 그런 거를 이제 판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총 오 라운드까지 있는데 이제 홀수니까 어떻게 <laughs> 그리고 이런 거 역효과예요.
잘 부탁해, 얘들아.
자, 들어보. 에디터 B 지금 기분이 어때요?
동점입니다.
아, 이게 턴이 중요해요. 뭔지 알죠?
아,
왜냐면 이제 아이템이 여기 있잖아. 나는 네가 뭐 내는지 보고 눈치를 봐서 전략적으로 배치를 할 거거든.
어, 나는 순서가 있는데. 아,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뭐 낼지 결정도 안 했어. 그래서 누가 선인지 후인지가 중요하니까 가위바위보 하자.
아 가위바위보라서 하는 거야?
어어.
알았어.
리스트 보지 마. 대가리는 하나, 둘, 셋!
어, 그러면 이겼으니까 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선인지 계속.
<laughs>
자, 그러면 일 라운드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저는 벌써 갔잖아요. 자기가 뭔데 나한테 맞춘다는 거죠?
여러분, 저의 머릿결 보시면 아시죠? 제가 탈색 오 년 차잖아요. 저의 탈색 오 년 차 머리를 구원해준 엄청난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짠! 빗이에요. 아. 자, 메이슨 피어슨 Handy Bristle and Nylon Hair Brush 비엔 포 포켓형 사이즈고요. 가격은 좀 이따 얘기할게요. 일단은
가격부터 얘기하세요.
아니, 가 들어봐. 정말로 여러분 이 빗은 뭐냐면요, 멧돼지 털과 나일론 브러쉬를 이렇게 털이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교차가 되어 있고 이걸 빗잖아요. 그러면은 털이 탱글하게 숑 살아나고, 그리고 저의 탈색모가 이렇게 큐티클이 다 이렇게 열려 있어요. 얘가 이걸 빗으면서 매일 이렇게 싹 닫아줘. 저는 매일 아침 요걸로 머리를 빗으면서 머리를 말려주고 있는데 가격은요 그냥 십만 원 조금 넘어요. 십, 십이만 구천 원이에요.
정확하게.
근데 정말 돈값을 한다. 이거 정말 여러분들 머리가 있다면 <laughs> 사야, 사야 되는 아이템이다.
아니 잠깐만, 혹시 잠깐만 혹시 그게 대가리가 있다면 이런 뜻인가요?
머리가 아니 아니. 아, 다음 거 내시죠.
저는 이 얘기부터 할게요. 일단 이걸 설명하는데 에디터 B 표정이 이렇게 일그러졌어요.
아니 석준아, 머리 머리가 너무 막 이렇게, 이렇게 오늘따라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잖아.
정수리를 읽었습니다 지금.
그럼 이걸 빗었잖아. 그럼 내가 이따 빗어줄게. 진짜 개꿀템이야.
저는 그러면은 굉장히 실용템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왜?
음. 자, 이것은 말이죠.
잠깐만요. 이거 꿀템 들고 다니는데 포장을, 포장을 안 뜯었어요.
아니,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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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제가 있어요, 있어요.
쓴 적 있어?
릴, 잠깐만 좀 릴렉스 하세요. 자, 이게 제가 인스타그램이랑 페이스북에서 광고를 보고 구입했는데 원 플러스 원을 샀어요.
음, 그래서 하나는 뜯었다?
그래서 저는 이미 두 개를 지금 엄청 잘 쓰고 있고, 자, 심사위원 여러분, 여기를 봐주십시오. 그러면은 여기에 보시면 여기 제 프라다, 샤넬, 기타 등등이 한 칸마다 가방 하나가 들어가 있고, 여기 밑에는 한 칸마다 레깅스가 두 개씩 들어가 있는데, 이게 사실 제가 옷장에 넣을 곳이 딱히 없었어요.
음,
그리고 레깅스라는 게 속옷이랑 넣기도 그렇고 옷이랑 넣기도 그랬는데, 착착 해가지고 이게 서랍에 따로 들어가지 않더라도 어디 이렇게 위에 이렇게 딱 올려두면, 가격은 뭐 사실 뭐 이게 비쌀 게 있나요?
맞아.
네 개 들어있는 세트가 이만 육천구백 원이었습니다. 혹시 원하시면은 심사위원 여러분께 하나 선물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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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개가 남았거든요. 이제 나눔할 수 있다.
이, 이거, 이게, 이게, 이거 필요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가, 내가 사줄게. <laughs> 빗을 뽑아주세요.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자, 일 라운드.
회사로 배송해드릴게요.
자, 한 명씩 H인지 M인지 딱 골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H였습니다.
자, 권피디!
M.
아! 왜, 왜?
그러게. 왜?
저는 안 쓸 것 같아요.
누가 너 쓰래?
자, 정문 피디!
오케이.
석준이한테 승패가 달렸어요.
아, 제가 둘 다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 않거든요, 지금.
두 표 얼마나?
하지만 어, 실용성을 봤을 때는 H.
일 라운드 에디터 H 승!
자,
이제 제가 선입니다. 아, 제가 지금 너무 망설여지는데, 아, 요거를 할게요.
가져와봐, 가져와봐.
요거는 저랑 같은 사무실에 계시면 아마 모르는 분이 없을 거예요. 제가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인가에 필리라는 영양제 구독 서비스에 광고를 했었는데, 사실 광고한 이후로도 제가 이 년 넘게 제 돈을 내고 계속 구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얘네가 지금 제가 계속 시켜먹고 있는 거는 이거 프로바이오틱스. 제가 이거는 지금 한 달에 어, 육천구백 원에.
육천구백 원에 저는 집 앞까지 오는 게 좀 마음에 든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온다는 거지?
육천구백 원.
나쁘지 않네요. 그러면은 또 현대인의 건강을 막 들먹거리기 시작했으니까 저도 현대인의 고질병, 바로 거북목에 특화된 짠! 여러분!
<laughs> 표정 안 좋아. 표정 안 좋아.
베개예요, 베개. 내가 어느 날 요즘 목이 너무 아프고 등이 너무 아파서 베개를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현대인들의 약간 고질병이야. 목이 아프면 자세를 바꿀 생각을 안 하고 베개를 바꿔야겠다 생각해. 그래서 검색을 하다가 찾았는데 이게 이름이 뭐냐면 아그젠 목베개예요. 여러분, 그 어렸을 때 들었을 거야. 여기 안에 메밀이 들어있어요. 아, 여기 메밀이 이렇게 들어있어서 이 <laughs> 메밀을 자, 진짜 진짜 메밀이 가득 들어있어요.
너무 사기꾼 같아요, 지금.
근데 이거 저 어젯밤에도 베고 잤거든요. 너무 편해요. 그러니까 만 팔천구백 원이에요.
어, 어, 얼만가요?
이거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 베고 눕잖아요?
아...
그러면은 시원하고, 그리고 옆으로 눕기도 나쁘지 않은.
대표님이 삼 개월 동안 진짜로 쓰셨다는 찐템, 그리고 에디터 H가 삼 년 동안 쓴 찐 구독 서비스였습니다.
괜찮지 않아?
이 라운드. 자, H인가요? M인가요? 석주님부터 가시죠, 이번엔.
메밀 베개를 쓰고 있는 사람으로서 저는 효과를 알기 때문에 M에게 하겠습니다.
오! 어?
하드는 좋아.
정무님, 감정에 치우치지 말고 아까 나를 골랐으니까 이번엔 대표님을 골라줘야 된다, 이런 생각하지 마요.
너 H 편이야?
H. 자, 아, 이제 승패가 권피디한테 달려있네요. 빨리 하시죠.
가끔 메밀 베개를 쓰거든요.
아, 매일매일 쓰는 사람 왜 이렇게 많아?
M.
예!
이 라운드 에디터 M 승리!
여러분, 진로 발효에서 온 바이오 크린콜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식당 가면 앉기 전에 알바생이 이렇게 촥촥 뿌려가지고 촥촥 닦아주잖아요. 이게 먹어도 되는 알코올로 제작한 소독제예요. 그래서 원래 바이오 크린콜은 요게 오거든요. 요게 일 리터에 사천이백 원이에요. 근데 살균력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어우, 소주 냄새.
요걸 언제 쓰면 되냐? 자, 들어봐요, 여러분. 여러분, 저는 음, 지금 이 시기에 <laughs> 바이오 크린콜은 일 가정 한 개씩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소독 중요합니다. 여러분, 소독을 실천합시다.
아, 저는 지금
아유, 대결이 없어? 내가 이기는 거지 뭐.
아니에요, 아니에요. 잠깐 십 초만 주세요. 저 대가리 좀 굴리고 있습니다. 떼굴떼굴.
네?
아, 이게 실화냐고! 진짜로! 이, 이거, 이 안에 뭐가 있겠지. 여러분, 우리 이 안에서 나올 걸 기대해 봅시다.
그 디올의 oblique 패턴을 적용한 카드 지갑으로서 제 생일 선물로 받아서 지금 가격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쵸?
어, 좋은 점, 멋스럽다. <laughs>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약간 어떤 뗄 때 이렇게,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에디터 H입니다. 이런 느낌으로.
음, 있어 보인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끝에 있거든요. 그래서 열기가 굉장히 되게 불안할 것 같잖아요. 하지만 견고하게 닫아지고 아주 이렇게 톡 그리고 수납이 정말 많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 포인트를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귀여운 고양이 영상이 나가고 있는데요. 우리 고양이가 스크래치 하우스 원 패턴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고르 가시죠. 누구 먼저 가야 되지? 권피디! 고민해제. 와.
알 수 없다니까 아이들 마음은.
아, 그러게.
소독을 약간 중요시 여겨서 크린콜 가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청소와 소독을 굉장히 중요시 여겨서.
그럼 어디 완승 가볼까요?
그 개인 위생이 아주 중요한 그 시대에 적절한 아이템을 선정을 하셨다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그쵸, 여러분. 깨끗하게 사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졌지만 잘 싸웠다. <laughs> 사 라운드 에디터 H 먼저 가겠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아이템인데 산지 이 년 정도 됐나 그래요. 근데 넘버링이라는 국내 액세서리 브랜드에서 구입한 것들을 가지고 왔는데 바로 이 귀걸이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오.
제가 이 귀걸이를 정말 많이 합니다. 진짜 뭐 샤넬, 구찌 다 있는데 이게 제일 좋아요.
안 보여.
이게 이게 뭐냐면은 시뮬러 다이아라고 그래서 인조 큐빅을 굉장히 정밀하게 가공해서 다이아몬드에 가까운 광택과 빛깔과 모양을 흉내낸 걸 시뮬러 다이아라 그래요.
한 번만 해봐.
그래서 시뮬러 다이아로 만든 귀걸이인데 실제로 영상을 찾아보니까 정말 전문가들도 실제 다이아몬드랑 거의 구분을 못할 정도. 근데 이게 십사만 원이었어요.
아, 가격 괜찮다.
근데 굉장히 광택이 있고 우아하게 룩을 빛내주기 때문에 정말 정말 제가 이 귀걸이를 자주 쓰거든요. 수많은 명품 귀걸이보다 훨씬 더 잘 쓰고 있어서 여러분한테 넘버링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광고 아니고요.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약간 또 저도 격을 맞추기 위해서 발 각질 제거 키트로 <laughs> 소개해 보겠습니다. 바렌의 스텐 양면 발 각질 제거기. 이게 양면으로 되어 있고요. 바렌이란 브랜드인데 제가 발 각질 제거기를 정말 많이 써봤는데 이게 정말 전문가들이 쓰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립감이 이렇게 좋아가지고 아무렇게나 막 팍팍 팍팍 할 수 있다. 그래서 발 각질.
네, 사 라운드가 종료됐습니다.
네.
판정단의 결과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정문 피디부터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H.
후! 후!
그럴 수 있다.
B!
저는 그 M님이 발각질 제거기를 꺼내는 순간 H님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왠가요?
아, 보고 싶지도 않아요.
권피디님?
어, 아, 발 각질제 물론 좋죠. 근데 조금 당황스러워, 조금 당황스러웠고요.
애들이 불쾌한가 봐. 이게 왜 그렇게요? 네, H가 와, 씨, 완승을 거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 대 이로 아주 치열한데요.
아, 이 대 이야? 어, 어떻게 나 다음 거 뭐지?
마지막 오 라운드 선 에디터 M 가보겠습니다.
아, 아, 너, 아.
여러분, 다음 제품은 여러분 매일 쓸 수 있는 거야. 요즘 매일 쓸 수 있는 바로 마스크예요.
오.
에어데이즈 마스크라는 건데, 제가 또 요즘 마스크를 항상 모두 쓰잖아요. 이게 또 조정석이 광고하고 있는 모델이고, 이 저 같은 경우는 이 dental 마스크를 쓰면 오히려 더 답답한데, 요건 어떻게 생겼냐면 새부리형 마스크라고 하죠. 이게 앞에가 이렇게 봉긋하게 튀어나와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코랑 입이랑 내 마스크 사이에 공간이 있어서 숨쉬기가 더 편해요. 제가 진짜 마스크를 많이 써봤는데 이걸로 전 정착했어요. 계속 그래서 이것만 주문하고 있고, 이게 열 장에 육천팔백 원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한 박스로 해놓고 맨날 쓰고 있어요. 그래서 잘 막아, 이거 이거 써.
K, 케이에프 몇이에요?
어, 이거 사이즈 딱 좋다.
프리스타일, 이게 케이에프요? 케이에프
구사구사.
안 써 있어요.
음.
아, 케이에프가.
팔십 이상 쓰라고 권고하고 있는데
기다려. 아니야. 내가, 내가 사이트 들어가 볼게.
헉, 판정단의 표정이 이미 어둡습니다.
어... 죄송해요. 케이에프가 없네요. 근데 잘 막아줘요.
어떡해, 기를 이렇게 죽여요. <laughs> 어떡해. 저는 이제 원래 좀 고민하고 있는 게 있었는데 요거의 색깔을 보고 아 정말 가식 없이 내 마지막 찐템 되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머니사이드어 two-way 크로스백인데요.
근데 진짜 맨날 들고 다녀요. 어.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는 의식주 중에 가방을 제일 중요시 여겨요. 그래서 가방이 진짜 많아요. 저 가방 한 삼십 개 있거든요.
떨어졌다. 네.
근데 요즘 내가 이거 말고 다른 거 들고 출근하는 거 본 사람 못 봤죠?
못 봤어요.
저는 이것만 들고 다닙니다. 일단 첫째로 편안하고 멋스러우며 손으로 들 때도 있고 크로스로 들어서 어, 손을 자유롭게 할 때도 있는데 점점 낡아가면서 부드러워지지만 모양이 망가지지 않는 어, 저는 정말 이거를 매일 들고 다니기 때문에 육만 구천 원 정말 가성비 있는 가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거의 크로스로 메고 다니던데. 너무 부드럽다 그러게. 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가식 없이 한번 가보시죠. 케이에프가 없다는 걸 안 순간 판정단이 마음이 이미 <laughs> 돌아섰고 내가 뭘 꺼내도.
아니, 이, 이 짝주식들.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알파벳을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H.
네, 감사합니다. 머니사이더 two-way 크로스백 승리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숫자로 막 인증 그게 중요해요. 나 몰랐지 뭐야. <laughs> 아니, 에어데이즈 놈들아. 조정석 모델 쓸 시간에 인증을 받아.
다른 제품은 인증받은 게 있더라고요.
이게 아니야?
아, 어,
네.
음.
아깝다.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너무 재밌게 해봤는데 사실 내가 가지고 와놓고 소개 안 한 것도 있거든요.
아, 뭐야. 밑장빼기야?
아니, 그냥 하는 거예요. 이거 제가 술 먹을 때 꼭 먹는 비타민 알유 이십일.
아, 아 이거 좋은데. 음.
이거 진짜 내 인생 찐템인데,
아, 와. 그럼 내 것도 막 가져와도 돼? 저 이거 있어요. 포레오 전동 클렌저.
아, 이거 개 무섭잖아요.
이거 제가 삼 년째 썼는데 한 번도 충전을 한 적이 없어요.
너무 무섭죠?
나.
만약에 와인 오프너랑 포레오 있었으면 뭐 고르실 거예요? 하나씩 마지막으로 해봅시다. 번외로.
저 M이요.
포레오.
아, 그래?
저도 M.
이건 저도 저 와인은 직접 따는 맛이지 저는.
야, 급할 때 와인을 따야 될 거 아니야? 클렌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와인이지.
언니들 이렇게 열심히 골라왔는데 반응 때문에 아주 섭섭하다.
그니까 애들이 시큰둥해.
네.
이렇게 에디터들의 찐템을 열 개를 가지고 와서 오 라운드에 걸쳐서 승패를 겨뤄보았는데요. 저의 승리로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기분이 썩 좋지 않고요.
맞아?
<laughs> 아이들이 너무 냉정하게 저희를 심사하는 바람에 저희는 순수하게 여러분에게 꿀템을 전달해주고 싶었었는데 좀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네. 다시 나네. 아, 맞다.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 아시죠?
네, 맞아요.
그건 해야 돼요. 인간적으로다가. 지금 저희가 소개한 것들은 한 두 개 정도, 세 개 정도만 빼면 다 하울에서 이미 했던 것들인데 여전히 저희가 잘 쓰고 있는 것들이어가지고 오늘 진짜 잘 쓰고 있는 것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 좋겠다. 그래서 한번 모아봤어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언니들 찐 생활템. 이게 사람마다 참 다른 것 같아요.
여기까지.
그쵸? 기준이란 건.
저는 제가 이거에 졌을 때가
난 메밀베개를 그렇게 많이 쓰는지 몰랐다, 사람들이.
별로 안 커 보이잖아. 이게 되게 커, 하나하나가.
음. 아니, 이, 이거 탐난다면서. 그래요.
어, 뭐야, 깜짝아. 그러니까 이거 리뷰한 지가 되게 오래됐는데 아직도 배터리가 안 닳았다고요?
이거 이거 좋은. 그니까요.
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 저 사고 싶어요.
경함이 우리가 제품을 잘못 골랐네.
그러니까 애들이 이게 괜찮대.
그니까.